영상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한진이의 일상을 따라가 보시죠. 과연 저를 봐줄지.
한진이 형.
중국 음식을 먹으러 갔었던 날입니다. 아주 맛있게 잘 먹네요. 너무 잘생겨서 몰래 찍어봤어요. 그럼 아이 컨택을
이거 왜 찍어?
귀엽잖아.
잘생겼다.
Let's go.
뭐 하고 계시죠?
너무 배고파. 약식 시켰어요.
우동, 우동 시켰어?
운동 맞아.
원래 한국 드라마도 보잖아.
요즘 하, 한국 드라마 다
다 봤잖아, 그치? 호텔 델루나 재밌는데.
음.
알지, 뭔지. 알아?
아이유 맞아.
어, 맞아. 오, 알아. 맛있게 드세요. 열심히 하는 한진이.
한진이가 진짜 기특해요. 이렇게 연습할 때. 나의 사랑하는 친구야. 늘 건강하고 건강하고 건강하렴.